노래 틀어도 되는 거야 이제?
어, 상관없어. 어차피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소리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아, 단단하구만.
소리가 완전 이쁩니다. 여러분들이 길가에 보시는 제네시스 쿠페는 보통 다 이 점 영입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천팔백 씨씨 람다 엔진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배기음이 기가 막힙니다.
차에 꿀렁이 없어.
그니까 저희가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는 뒤에 서스펜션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떠는 겁니다. 속도가 빨라서 떠는 게 아니고 일, 일체형 서스펜션이 돼 있어서 떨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장소는 여기는 저희 아, 예, 보령 사람들이 다 알 만큼 여기는 이 도로는 아우토반이라고 불리는 보령토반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보통 최고 속도를 테스트하는데 저희는 안 하도록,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터널입니다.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라이트가 왜 안 켜지지? 이랬는데 라이트 끄고 있었어.
라이트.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팔공은 이 점 영하고 다르게 시세도 더 비쌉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만 원이 넘는 시세를 자랑합니다. 방금 여러분들이 보신 거는 downshift rev matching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